혹시 황금과 향신료가 풍부했던 사막의 왕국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바로 사바 왕국입니다. 오늘날의 예멘 지역에 자리 잡았던 사바 왕국은 기원전 십 세기부터 기원 후 삼 세기까지 번성했습니다. 이 고대 아라비아의 보물과도 같았던 왕국은 유향과 몰약을 중심으로 메소포타미아, 이집트와 같은 먼 나라들과 이 귀한 물품들을 교역했습니다. 그들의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? 바로 마리브 댐입니다. 이 경이로운 건축 기술은 척박한 땅을 비옥한 농경지로 바꾸어 놓았습니다. 그리고 전설적인 시바의 여왕도 빼놓을 수 없죠. 아마도 이곳 출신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 사바인들은 또한 고유의 문자와 찬란한 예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비록 히미야르 왕국에 흡수되었지만 그들의 유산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정말 대단한 역사 아닌가요?